사단법인 광주장애인총연합회는 지난 이십이일 오후 광주광역시 장애인 국민체육센터에서 제삼십사 회 광주장애인 송년행사를 개최했습니다. 올해로 서른네 번째를 맞이하는 송년행사는 광주장애인총연합회 산하 서른여덟 개 장애인 단체를 비롯한 이 지역 장애인 유관단체가 한자리에 모여 지난 일 년을 평가하고 아쉬움을 달래는 송년회의 자리입니다. 또한 그동안 장애인과 장애인 복지를 위해 공헌한 유공자에 대한 표창과 공로패 수여와 지역 중고대학교에 재학 중인 장애인 및 장애인 자녀에게 장학금을 전달하는 자리가 함께 마련됐습니다. 이날 기념식에는 이용섭 시장을 비롯해 광주광역시의회 의장과 광주광역시 교육감이 참석하여 기관별 유공자를 표창하며 지역 장애인들을 격려했습니다. 한편 코로나십구 사회적 거리두기 방역수칙 강화 및 지역 감염 확산 방지를 위해 백신 이 차 접종을 완료한 후 이 주가 경과한 접종 완료자를 대상으로 사전 참석 접수를 받아 제한된 인원으로 진행됐습니다.
오늘 이렇게 장애인 권익 증진과 복지 발전을 위해 봉사와 노력을 기울여 주신 여러분께 표창을 통해 감사함을 마음을 전하며 지역복지 공동체 의식을 함양하고 선진 장애인 복지를 위해 발전적 지혜를 모아 한마음 한뜻으로 함께 전진해 나아가는 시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